안녕하세요 여러분, 니스월드입니다. 오늘 주제는 1억을 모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본주의 입장 티켓을 갖기 위해서 사람들이 첫 관문으로 꼽는 것이 바로 1억 모으기잖아요. 저는 첫 1억을 모으는데 한 3년 정도 걸렸습니다. 물론 빠른 속도는 아니었죠. 하지만 저는 자랑스럽게 1억 모으는데 3년 걸렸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빠듯하게 저축만 하는 것이 아니라 놀 걸 나름대로 다 놀고 즐길 걸 나름대로 다 즐기면서 1억을 모으는데 성공했다는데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잣돈을 모으면서 아, 이건 정말 하지 말아야지 라고 다짐했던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1억을 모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대중교통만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당시에 경기도에 살고 있었고 지하철이 없는 지역이라 광역버스가 메인 교통수단이었었는데요. 서울에 오려면 최소 1시간 이상 걸렸었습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택시는 절대 타지 않는 것이 국룰이었는데요. 짐이 많은 날에도 이고지고 버스를 타고 더운 날, 추운 날, 비 오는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겨울에 광역버스를 1시간 동안 서서 기다렸던 적도 있는데요. 물론 1시간일 줄 몰랐죠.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 활동적인 성격 때문에 이걸 아예 끊어라 라고는 절대 못하겠더라고요. 돌아다닐 일이 많지만 택시를 타면 진짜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정말 활성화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 차를 살까 말까 하는 생각도 정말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경차라도 사서 몰고 다니는 게 시간적으로 더 이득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한 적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차를 사는 순간 돈을 모으는 게 정말 요원해진다는 생각에 정말 말 그대로 꾹 참았었는데요. 차를 살 때는 차값으로 일단 끝나는 게 아니죠. 차를 할부로 사면 할부 이자가 다달이 붙기도 하고 일시불로 사더라도 자동차 보험료, 주차비, 대리비, 톨게이트비, 기름값, 수리비, 관리비 등등등 치러야 할 비용과 항목이 엄청나게 정말 늘어납니다. 그뿐인가요? 또 교통위반이나 주차 위반 딱지를 받게 되면 벌금이 날아오기도 하고 혹여 사고라도 나게 되면 비용뿐만 아니라 시간도 추가적으로 더 들게 되잖아요. 게다가 나중에 차를 팔 때 감가상각도 몇백씩 난다는 게 정말 무시 못할 일입니다. 거기다가 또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2, 3년만 지나도 아, 또 신차 나왔으니까 바꿀까 말까 사고 싶다 하는 욕심이 또 생기기 마련이고 차를 팔고 또 사고 하다 보면 돈 모으는 목표는 점점 멀어지는 게 진짜 당연하겠죠.
저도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무작정 참으려고 하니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만의 기술이 있었는데 바로 셀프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술 먹고 집에 올 때 차 있으면 대리 불러야 되는데 대리비가 택시비보다 더 비싸잖아. 차라리 택시 타고 오는 게 더 싸게 치겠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고 대중교통을 탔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사원에서 대리 진급하면 차 사야겠다 라고 생각했지만 물론 아직 과장인데도 차를 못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30살이 되면 차보다 비싼 집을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건 29살에 제가 조기 달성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들보다 힘들지 않게 할 거 다 하면서 1억 모아야지 라고 했던 그 다짐 잘 지켜와서 3년 동안 1억 모았는데 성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무조건 참는다라기보다는 만족 지연, 즉 나중에 보상을 떠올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조금씩 늘어나는 통장 잔고를 보면서 그래도 서러운 마음이 조금씩은 사그라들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조금만 참으면 나중에 더 좋은 걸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를 위안해주고 다독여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인데요. 바로 가계부 쓰기입니다. 저는 한 달 동안 대략적인 예산을 잡아놓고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기 위해 노력을 했었는데요. 대신에 너무 스스로 올가매는 생각이 들지 않게끔 예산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마음은 조금 내려놓은 편이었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가계부를 꼭 써야 하더라고요. 저는 아이폰 유저라서 위플 가계부 어플을 활용하고 있는데 고정비를 제외한 생활비 카테고리 위주로만 가계부에 작성을 했었습니다. 자취생이다 보니 매달 월세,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등등 큰 금액들이 계속 빠져나가는 걸 보다 보니 정신건강에 좋진 않더라고요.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했기에 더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에는 고정비까지 모두 기록하다가 점차 생활비와 경조사비 정도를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했었습니다. 우선 가계부의 최대 장점은 모두가 말하다시피 내가 매월 얼마를 썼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그리고 내가 어느 항목에 가장 많은 돈을 쓰고 있는지도 알 수 있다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돈을 어디에 많이 쓰는지 알게 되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금세 파악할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우선순위를 수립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사람들 만나서 얘기 나누는 자리는 포기하기 힘들어. 대신 그럼 교통비는 대중교통으로만 사용하고 택시를 타지 말자. 책 사는 건 돈 안 쓰기엔 조금 아쉬운데 그럼 일단 어플로 우선 읽어보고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 책들만 사자. 이런 식으로 돈을 쓸 곳과 쓰지 않을 곳들을 스스로 파악하고 생각하는데 시간을 많이 쏟았습니다. 나의 가계부를 보면서 이 항목은 진짜 포기하기 힘들어. 그럼 상대적으로 이건 내가 좀 안 해도 괜찮을 수 있겠다. 이건 아쉽긴 한데 양보는 할 수 있어. 이렇게 우선순위를 한번 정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돈을 더 쉽게 아끼는 방법을 깨달을 수 있게 되실 거거든요. 단순히 절약으로 돈을 아끼는 건 진짜 쉬운 일이 아니죠. 현명하게 돈을 소비하는 나만의 방법을 찾고 그 안에서 컨트롤 해보면서 돈이 어떻게 사용될지 계획을 세워보세요. 종잣돈이 커졌을 때도 수월하게 돈을 다룰 수 있게 된답니다. 그럼 앞으로도 재테크 관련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뿌듯한 하루 되세요. 안녕!